악형 술 처먹었어? <laughs> 술 처먹었나 보네. 야, 롤 할래 악형? 야, 롤 할래? 듀오 할래? 어? 진짜? 그럼 야, 그럼 닫지. 야, 너를 위해서 내가 다찌했다. 너랑 같이 하려고. 어? 라고. 어? 이런 씨발년이! 야! 야, 이씨! 야! 아, 다찌는! <laughs> 이런 씨발! 야! 아, 미안합니다. 욕 죄송합니다. 욕 죄송합니다. 야! 아니, 씨! 아, 장난아니야! 야! 아, 다찌 했는데 너! 아, 다찌 끝나기 전에 말하지! 야! 야! 이, 대진아, 어, 어, 대진아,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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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들려?
여보세요? 어, 됐다, 됐다, 됐다.
어.
들려? 내 말은 들려?
어, 대진아, 들려?
야, 야, 씨발, 너무 잘 들린다. 야, <laughs> 야, 좀 안 들릴 때 그러지 그랬어.
아, <laughs> 아, 아, 그래?
야, 이 새끼야. 어?
아, 안, 안 들린 것 같아가지고. 아, 미안하다. 안 들린 것 <laughs> 와, 악형, 너 이거 너다, 와, 너 닮았다고 이거 프로필 너 해놓은 거야?
난 이미 너, 응. 아니, 머리카락이 날 닮았다고. 머리카락이.
와, 야, 머리 좀 빗어, <laughs> 제발.
나, 비슷해.
머리가, 아니, 머리가, 이러, 이렇게 돼 있어, 이렇게. 이렇게, 이- 나 그거.
너 씨발 그림판으로 또 지랄할 거지. 너 그림판으로 또 지랄할 거지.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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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고마워, 나.
너 기다려봐.
야, 나 안 할라 했는데, <laughs> 고마워, 너 때문에. 자, 여러분, 악형.
안 돼!
악형.
안 돼!
악형 어떻게 생긴지 제가 보여드리겠습니다.
야, 그래도 정성스럽게 그려주네.
어, 잠깐만. 어, 정성스럽게 <laughs> 그려주고 있지.
아니네, 씨발.
야, 이러, 야, 이- 야, 이렇게 보니까 약간 삼각김밥.
와. 내, 머-
야, 이머, 이 머리라고? <laughs> 개 똑같대. 와.
내 얼굴 집어넣고 있네, 미친.
진짜! 여러분들 환상 가지지 마십시오. 딱 이, 딱, 딱 이 얼굴입니다.
아, 저기요. 죄송한데 제 눈이 졌다고인가요?
<laughs> 여, 여러분들, 오해, 여러분들 환상을 가지지 마세요.
<laughs>
딱 이 얼굴입니다. 어, 얘 뭐야, 잠수지? 야! 야, 이게 말이 안 돼! 와!
와.
땄다! 그래도 못 땄다. 미안. 와! 야, 아니, 나 왜 명캔 해가지고, 명캔 안 했으면 잡는데! 와, 어, 따! 와, 명캔 안 했으면 잡는데, 괜히 겉멋마이 충 들어가지고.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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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카사딘 간다, 카사딘. 오, 잡, 잡, 잡겠는데, 저거? 야, 야, 나 말파, 말파 못 막는다. 야, 야, 진, 그, 야, 궁, 야, 와, 이걸! 와! 하나 어디 궁을! 한 번에!
아니!
와, 뭐야, 뭐야! 와, 나 천원에 졌어.
잡았네, 그래도.
아, 잡았, 잡았어, 잡았어.
아.
야, 도망가, 야, 살 수 있어. 똥, 똥 싸니? 똥 싸?
어, 어.
<laughs> 야, 너, 똥, 똥 싸.
나 사실 오늘, 오늘도 운동을 갈라, 갈라고 했었는데, 너가 롤하자 그래가지고 내가 지금 자리에 앉아있는 거야.
아, 개소리 하지 마. 아, 좀, 이제, 야!
<laughs> 진짜입니다.
야, 내가 니 재현해줄까?
진짜입니다.
내가 봤을 때. 아, 씨발. 아, 취한다.
아.
바, 방송이나, 방송이나 봐볼까? 어, 재넌 방송이네? 이 병신새끼 방송 봐야지?
아.
<laughs> 같이 디오하자고? 그래, 그래. 다시 일어나가지고.
<laughs> 한번 튕겨주고, 아, 안 할래!
야! 그래. 아, 그러니까.
이랬다가.
그러니까.
좋네.
짤 것 같은데?
아, 아깝네. 그니까. 아, 근데 힐도 있고, 제 점프도 있어가지고.
봤지?
오, 야! 재넌아, 존나 섹시했다. 존나 섹시했다, 진짜. 와, 대박이었어, 너. 롤 역사상 너랑 했을 때 진짜 처음 봤어, 나.
야, 얼마나 내가, 여태까지 얼마나 내가 족, 얼마나 여태까지 족같이 못한 거야?
<laughs>
야, 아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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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내가, 내가 남소해줄까? 진짜 섹시하고, 진짜 섹시하고, 작곡, 작곡한, 작곡한 사람이야.
투보라 그러면 죽여버릴 거야. 투보잖아. 투보잖아, 투보잖아. 작비잖아, 작비잖아!
<laughs> 걸, 걸렸네?
<laughs>
근데 솔직히, 솔직히 둘이 사귀면 좀 안 어울릴 것 같긴 해. 왜냐면, 안 어울리는 이유가, 작비 형이 육 개월간 똑같은 옷을 계속 입고 있기 때문에, <laughs> 내가 봤을 때 맨날, 맨날, 어, 어, 진짜.
나 그거 컨셉인 줄 알았는데 진짜야? 진짜 그래?
나 오늘도 똑같은 옷 입고 있어. 깜짝 놀랐어.
어, 나 이거 진짜 거짓말, 나 이거 그냥 방송 재밌으라고 나 너 이러는 줄 알고.
그요, 어. 아, 아니, 아니, 진짜, 진짜. 하와이 패션을, 그 여름 때 입었던 하와이 패션을 아직도 똑같이 입고 있어. 야, 짱, 짱구는 똑같은 옷을 사놨긴 했는데, 짱구는, 그 형은 똑같은 옷을 계속 똑같은 한 벌을 계속 입는 거야.
어. <laughs> 한 옷을 계속 입고 있는 거야?
어, 내가 봐, 그니까. 야, 그 정도면 내가 봤을 때 좀 병원 좀 가봐야 될 것 같아. 그 한옥과 이미 사랑에 빠진 거 아닐까?
어, 내가 보기에도 그렇다. <laughs> 한옷과 사랑에 빠진 거 아닐까? 아, 인정하는 부분이다.
야, 야, 이거 리시 좀 해줘봐.
너, 야, 너 죽겠다, 야.
<laughs> 야, 이거. 야, 이거 말, 야, 야, 이거, 야, 이거 말도 안 된다.
야, 씨.
이거 내가 봤을 때 뭔가 있다.
야, 이 병신.
야, 이거 뭔가 있다.
와, 진짜 오졌다, 진짜.
야, 요, 악형 착하죠. 서글서글하고. 아까, 아까 악형 했던 말 아니야? 그걸 안 하고?
어, 맞아. 쟤, 쟤 지금 복수한 거 같은데?
오! 이거는, 여러분들, 이거는 바로,
복수하는 거라고.
이건 바로,
아, 지랄하지 말고 너 지금 부금 틀었지, 병신아. <laughs> 야, 너 부금 틀었지, 지금.
이제와 보니 사랑한 거였다.
야, 너 부금 틀었지?
아, 야, 왜, 아, 방금 안 들었어.
야, 이 씨발, 너 부금 틀었지?
안 들었어, 안 들었어. 아, 맞다. 작비 형, 나 영상 보내줘. 이거 끝나고 방종하고 받을게.
무슨 영상?
어, 나 오늘 피카츄 탈 입고, 아, 이렇게, 아이, 어, 아이, 몸, 아이, 아, 그걸 왜 받아?
몸캠? 어, 어, 어. <laughs> 작비 몸캠.
저 제가, 내가 봤을 때 본인이 받고 싶은 것 같은데요?
<laughs> 아니에요. 무슨 소리 하시는 거예요? 어, 매력 있지.
기다려봐. 와, 이거 나 캡처해서 보여주고 싶다. 어, 어떻게, 아, 이거 캡처해서 보여주고 싶다.
뭐?
야, 이 형, 아, 나 이 형 캡처해서 보여주고, 보여주고 싶다, 이거. 이거, 이 형, 그, 우리, 랍스타 먹었던 거 있거든요? 그걸 어머니한테 보냈다, 이 사진을. 자랑하려고.
네.
이거, 이거, 여러분들 이거 알아요, 이거? 여기? 이거 코딱지예요, 여러분들.
임?
<laughs> 뭐지, 뭐지, 여기 딱 달라붙어 있잖아. <laughs> 왼쪽에 코딱지 있어, 여기.
와.
와, 형, 내가 볼 때, 내가 봤을 때 집 가서 하나 떼먹었죠, 저거.
와. <laughs> 야.
와.
月亮代表我的心
어쨌든 여러분들 당첨이 안 되더라도 구독을 꼭 누르시고 댓글 하나 써두고 기다리시면은 언젠가 제가 장담합니다. 꼭 당첨되실 거예요. 구독을 꼭 눌러주십시오. 짠해.